지금 남한의 문재인 정권은 중국 우한에서 번지는 전염병으로 이에 대한 시급한 대책이 요구되는데도 우왕좌왕하는 모습을 보이며 국민적 지탄을 받고 있다. 그런데도 대통령을 위시해서 모든 각료들이 밤낮을 가리지 않고 대책을 논의해도 모자랄 판에 딴전을 피우고 있다. 그것은 우한 폐렴으로 국민들이 쓰러지는 것보다 정권이 쓰러질지 모르는 긴박한 우환에 처했기 때문인 것 같다. 바로 윤석열 검찰팀의 울산시장 선거를 둘러싼 청와대 비리 사건 수사의 칼끝이 최고 정점의 목까지 향하고 있기 때문이다. 윤석열 검찰팀이 지난 이십구일 울산 선거 공작과 관련해서 백원우, 백영철, 한병도 등 청와대 전현직 비서관과 정무수석을 포함한 송철호, 울산시장 캠프 요원 등 열세 명을 무더기로 기소하면서 현 정권의 숨은 실세로 알려진 임종석 전 대통령 비서실장까지 피의자 신분으로 검찰 조사를 받았으니 얼마나 다급했으면 이틀 후인 삼십일일 계속 창궐하는 우한 폐렴 대책은 논의할 생각도 않고 청와대에서 대통령 주재 아래 총리, 법무장관을 비롯해서 전 각료를 모아놓고 공수처를 서둘러 활성화하기 위한 대책을 열었을까 하는 것이다. 이번 대책회의는 어차피 공수처가 오는 칠월 출범하게 되어 있지만은 그 전에 모든 실무작업을 끝내고 칠월 공수처 출범과 함께 윤석열 검찰총장을 손보겠다는 의도를 드러낸 것으로 볼 수 있다. 그것은 이미 여권 주변에서 공수처의 첫 활동으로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비리 수사가 시급하다는 운을 뗀 것을 보면은 공수처 본연의 임무보다는 정권의 눈에 가시들을 제거하는 정권 호위 무사 집단으로 만들겠다는 의도를 공공연히 드러낸 것일 수 있어서 이번 청와대의 공수처 관련 회의가 순수한 목적보다는 빠르게 정권 정점에까지 다가오는 수사의 칼날을 막겠다는 불순한 동기로밖에 볼 수 없는 것이다. 그것은 세월호 해상사고가 났을 때 박근혜 전 대통령의 일급 시간 행적에도 사고 대책을 외면한 처사로 비난하며 탄핵으로까지 몰아가던 지금의 집단들이 세월호보다 더 긴급한 우한 폐렴이 특정 인원이 아닌 전 국민의 건강을 위협하는 데서 아직 육 개월여의 여유가 있는 공수처에 목을 매는 것은 국민의 건강과 생명에는 관심이 없고 그들의 정권 유지에만 관심을 보임으로써 국민을 희생물로 삼는 것이다. 특히 이번 우한 폐렴이 친중 세력이나 정권 비호 세력은 피해가는 바이러스가 아닌 무작위 바이러스이고 보면 문재인 정권은 공수처에 공을 들이기보다 이 바이러스 예방에 공을 들이는 것이 타당한 것이다.
왜냐하면 공수처의 기능은 이번 윤석열 검찰팀의 살아있는 권력의 수사에서 그 정당성이 드러난다면 자연히 그 기능이 함께 입증되는 것이기 때문이다.